예술의 전당에서 솔리스, 솔리스트 앙상블의 송년음악회가 있었습니다. 과거에 솔리스트로 활동했거나 우리 교회 일부 성가대 지휘자 김종호 집사님처럼 현재 활동하고 있는 남성 음악인 육십여 명으로 구성된 솔리스트 앙상블의 무대였기에 공연은 처음부터 끝까지 큰 감동이 있었습니다. 특별히 감명 깊었던 것은 한양대학교 음악대학 명예교수이신 오현명 선생님께서 공연 중에 솔로를 하신 것이었습니다. 작년 십이월 당시 팔 세, 팔십이 세의 고령이셨던 오현명 선생님께서는 육 년 전부터 간암으로 투병해 오셨고, 특히 공연 일주일 전에 간 치료를 위해서 특별 시술을 받으셨던 탓에 육체적으로는 그날 무대에 서실 수 없는 형편이었습니다. 그런데도 팔십이 세의 오현명 선생님께서는 조금도 흐트러짐이 없는 자세와 빼어난 기량으로 관객을 압도하셨습니다. 팔십이 년에 걸친 긴 인생의 경륜과 여운이 배어나는 목소리로 열창하는 선생님의 모습은 그 자체만으로도 눈물겹도록 감동적이었습니다. 듣기로는 올해로 팔십삼 세가 되신 선생님께서는 아직까지도 형편이 닿으면 당신을 필요로 하시는 교회에 가서 찬양으로 봉사를 하신다고 합니다. 확인한 바에 의하면 전문 성악인일 경우에 육십 세가 넘으면 무대에 서기를 꺼려하게 된다고 합니다. 육체적인 한계로 인해서 그때부터 기량이 급격하게 쇠퇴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칠십 세가 넘은 성악인이 무대에 선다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하고, 더욱이 팔십 세가 넘은 고령의 성악인이 옛 기량을 간직하고 노래를 한다고 하는 것은 전 세계적으로도 없는 일이라고 합니다. 그런데도 올해 팔십삼 세의 오현명 선생님께서 아직까지 전문 성악인으로 노래하실 수 있다고 하는 것은 그분이 지난 일생도록 성악인의 길을 얼마나 겸손하고 진실하고 충실되이 걸어오셨는지 스스로 입증해주고 있습니다. 만약 선생님께서 성악인의 길을 걷는 동안에 한눈을 팔았거나 외도를 하셨다면 오늘과 같은 모습으로 존재하실 수는 없을 것입니다. 이천사 년에 팔십오 세를 일기로 소천하신 시인 구상 선생님의 트레이드 마크는 수염입니다. 백발 머리와 조화를 이루는 하얀 수염은 그분의 깊은 인격과 삶의 깊이를 두드러지게 보여주곤 했습니다. 그러나 구상 선생님께서 젊은 시절부터 수염을 기르셨던 것은 아닙니다. 천구백칠십구 년도 박정희 대통령이 김재규 중앙정보부장에 의해 시해당한 뒤에 권력을 장악했던 신군부는 자신들의 강성 이미지를 중화시키기 위해서 시인 구상 선생님을 정치판으로 끌어내기 위해서 회유했습니다. 물론 선생님은 거절하셨습니다. 그러나 신군부가 포기하지 않고 회유를 넘어 협박하기까지에 이르게 되자 구상 선생님은 조국을 떠나 표표히 하와이로 떠나시면서 그때부터 수염을 기르시기 시작했습니다. 나는 현실 정치와는 거리가 먼 노인이므로 더 이상 나에게 미련을 갖지 말라는 표시였습니다. 바꾸어 말씀드리면 나는 앞으로도 죽을 때까지 시인의 길만 걷겠다는 결단의 표시였습니다. 그래서 구상 선생님께서는 팔십오 세를 일기로 이 세상을 떠나실 때까지 오직 시인의 길만 걸으실 수 있으셨고 마지막 순간까지 인간의 영혼을 맑혀주는 수정같이 맑은 신앙시를 쓰실 수 있었습니다. 성악인이 나이가 든 뒤에도 훌륭한 성악인으로 남기 위해서는 일평생 성악인의 길을 벗어나서는 안 되고, 시인이 죽은 뒤에도 훌륭한 시인으로 살아남기 위해서는 마지막 순간까지 시인의 길을 고수해야 합니다. 한평생 학문의 길을 걷는 사람이 존경받는 학자로 자신의 일생을 매듭지을 수 있고, 일생 바른 상도를 추구하는 상인이 죽은 뒤에도 참된 상인의 표상으로 추앙받게 됩니다. 신앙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그리스도인이 된다고 하는 것은 그리스도의 길을 걷는 것입니다.
한순간이라든가 내가 원할 때에만 걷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언제 어디서나 그리스도의 길을 걸을 때에만 어떤 상황 속에서든 나이가 들어서도 참된 그리스도인, 더욱 향기로운 주님의 제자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오늘의 본문은 한동안 중단되었던 청년 사울의 이야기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스데반의 순교 사건과 관련해서 사도행전 칠 장 오십칠 절에서 오십팔 절 말씀이 이렇게 증언했습니다. 그들이 큰 소리를 지르며 귀를 막고 일제히 그에게 달려들어 성 밖으로 내치고 돌로 칠세 증인들이 옷을 벗어 사울이라 하는 청년의 발 앞에 두니라. 돌과 나무로 지어진 예루살렘 성전을 하나님과 동일시하면서 우상으로 섬기는 유대인들의 그릇된 신앙을 스데반이 지적하자 유대인들은 신성 모독죄로 스데반을 돌로 쳐 죽여버렸습니다. 그때 스데반을 제일 먼저 돌로 치는 증인 역할을 한 사람들이 돌로 스데반을 치기 전에 먼저 자신들의 겉옷을 벗어서 청년 사울의 발 아래에 내려놓았습니다. 이를테면 사울은 스데반이 돌에 맞아 죽는 전 과정을 처음부터 끝까지 가장 가까운 거리에서 목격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그에 대한 사울의 반응을 사도행전 일 장이 밝혀주었습니다. 사울은 그가 죽임당함을 마땅히 여기더라. 열혈 유태교 신자였던 사울은 예루살렘 성전과 유태교를 모독하는 스데반 같은 인간은 돌에 맞아 죽어 마땅하다고 굳게 믿고 있었습니다. 스데반의 순교 사건을 기점으로 해서 그리스도인들에 대한 유대교의 박해가 본격적으로 시작되었습니다. 그 박해가 얼마나 혹독했던지 예루살렘에 살고 있는 그리스도인들은 자신들의 터전인 예루살렘을 떠나 사방으로 뿔뿔이 흩어지게 되었습니다. 바로 그 박해 대열의 선두에 언제나 사울이 서 있었습니다. 사도행전 팔 장 삼 절의 증언입니다. 사울이 교회를 잔멸할세 각 집에 들어가 남녀를 끌어다가 감옥에 옥에 넘기니라.
사울은 남아있는 교인들을 남녀를 불문하고 옥에 가두었습니다. 모든 그리스도인들을 잔멸하려 들었습니다. 우리말 잔멸하다로 번역된 헬라어 리마이노마이는 포도원에 뛰어든 멧돼지가 포도원을 마구 짓밟고 다니면서 온통 쑥대밭으로 만드는 형국을 묘사하는 단어라고 했습니다. 한마디로 사울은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아예 교회를 말살해 버리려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 뒤에 계속해서 오늘 본문 사도행전 구 장 일 절이 이렇게 시작되고 있습니다. 사울이 주의 제자들에 대하여 여전히 위협과 살기가 등등하여. 우리말 성경에는 번역이 빠져 있습니다마는 헬라어 원문에는 본 구절의 서두에 그러나를 의미하는 역접 접속사 대가 붙어 있습니다. 이를테면 사도행전 구 장 일 절은 그러나라는 말로부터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러나는 앞뒤의 내, 내용이 서로 상반될 때 그 사이에 내려놓는 접속사입니다. 우리는 본 구절 이전의 내용을 이미 구 주 동안 상세하게 살펴보았습니다. 이천 년 교회 역사상 최초로 사마리아 성을 복음화시키고 이방인인 에디오피아 내시에게 세례를 베푼 전도자 빌립의 활동 내용이었습니다. 빌립이 그처럼 주님의 증인으로 살고 있는 동안에 사울은 계속해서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하는 삶을 살고 있었음을 대조하여 강조하기 위해서 본 구절의 원문은 그러나로 시작하고 있는 것입니다. 빌립은 계속 주님을 쫓아 전도의 삶을 살았지만 그러나 사울은 그리스도인에 대하여 여전히 살기가 등등했습니다. 그가 그리스도인에 대하여 여전히 살기가 등등했다는 말은 스데반이 돌에 맞아 죽을 때에는 목격하기만 했던 사울이 그 이후에 교회를 잔멸하는 과정에서는 자기 손으로 그리스도인들을 돌로 쳐 죽이기도 했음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자기 손으로 사람을 돌로 쳐 죽였던 사람이 또다시 죽일 사람을 찾아다니고 있는 그의 얼굴 표정을 한번 머릿속에 그려보십시오. 마치 야수와도 같지 않겠습니까? 그 얼굴의 살기가 얼마나 등등했었는지 본문 일 절부터 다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사울이 주의 제자들에 대하여 여전히 위협과 살기가 등등하여 대제사장에게 가서 다메섹 여러 회당에 가져갈 공문을 청하니, 이는 만일 그 도를 따르는 사람을 만나면 남녀를 막론하고 결박하여 예루살렘으로 잡아오려 함이니라. 예루살렘에서 이백십삼 킬로미터 떨어져 있는 다메섹, 즉 다마스쿠스는 오늘날 시리아의 수도입니다. 이천 년 전에 로마 제국에 속해 있던 다마스쿠스에는 약 사만여 명의 유태인들과 삼십여 개의 유태인 회당이 있었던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유대교의 대박해를 피해서 예루살렘을 떠났던 그리스도인들 가운데에서 상당수가 멀리 떨어져 있는 다마스쿠스로 피신했고, 피신한 그리스도인들에 의해서 다마스쿠에서 살고 있던 유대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경우가 빈번하게 되었습니다. 그 사실을 알게 된 사울은 모든 유태인들의 최고 지도자인 대제사장의 위임장을 받아서 다마스쿠스까지 그리스도인들을 색출하여 예루살렘으로 연행하려고 원정의 길을 떠났습니다. 두말할 것도 없이 그리스도인들을 예루살렘으로 끌어와서 간단한 종교 재판을 거친 뒤에 죽여버리기 위함이었습니다. 이처럼 예루살렘에서 이백십삼 킬로미터나 떨어져 있는 곳까지 그리스도인들을 잡으러 갈 정도였으니 그의 살기가 얼마나 등등했겠습니까? 단지 예수를 믿는다는 이유만으로 유태교인들에게 핍박당하고 삶의 터전을 버려야 하고 때로는 돌에 맞아 죽는 사람들이 생기고 예루살렘에서 머나먼 이백 킬로미터나 떨어져 있는 다마스쿠스까지 피신해서도 그들을 쫓는 원정대의 추격대로부터 그리스도인들은 자유로울 수 없었습니다.
당시의 그리스도인들이 그런 상황에서 예수를 믿는다라고 하는 것은 유대교인들 앞에 자신들의 생명을 내어놓는 것과 같은 일이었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와 같은 생명의 위협과 위험의 상황 속에서도 당시의 그리스도인들은 신앙을 지켰다는 사실입니다. 본문 일 절은 그리스도인들을 주의 제자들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우리말 제자로 번역된 헬라어 마데테스는 배운다는 의미의 동사, 동사 만다노에서 파생된 단어로서 배우는 사람이라는 의미입니다. 우리말 제자와 똑같은 의미입니다. 학생이 선생님과 자신의 관계를 설명할 때 저는 아무개 선생님의 제자입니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식으로 표현하는 세상의 제자와 성경이 말하는 제자의 참된 의미는 근본적으로 다릅니다. 세상의 제자는 제자라고 해서 스승의 삶까지 본받지는 않습니다. 세상의 제자들은 스승으로부터 자신들이 필요로 하는 지식만을 전수받을 뿐입니다. 그래서 세상의 스승 가운데에는 제자들보다 도덕적으로나 윤리적으로 더 못한 사람들이 부지기수입니다. 하지만 주의 제자라 말할 때 그 제자의 의미는 본질적으로 다른 의미입니다. 본문 이 절은 주의 제자를 가리켜 다시 그 도를 따르는 사람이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도는 헬라어로 호도스, 즉 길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그 도를 따르는 사람은 그 길을 따르는 사람, 그 길을 걷는 사람이요. 그 길은 두말할 것도 없이 예수 그리스도의 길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배우고 학습하는 것만으로는 참된 주님의 제자, 참된 그리스도인이 될 수 없습니다. 참된 주님의 제자, 진정한 그리스도인은 언제 어디서나 예수 그리스도의 길을 걷는 사람입니다.
본문의 그리스도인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길을 걸었다는 이유 때문에 혹독한 박해를 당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길을 계속하기 위하여 자신들의 삶의 터전을 떠나야만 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길을 걷다가 돌에 맞아 죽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길을 걷기 위해서 예루살렘에서 이백십삼 킬로미터나 떨어져 있는 다마스쿠스까지 피신했지만 그들을 쫓는 원정대의 추격으로부터 자유로울 수는 없었습니다.